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상인 하혜경씨가 공저한 무병장수의 비결 12지지 중의 첫 번째 순서인 자시, 즉 담에 대하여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시는 밤 11시부터 이튿날 새벽 1시까지의 시간입니다. 여기는 담이 주사는 시간입니다. 주사란 그 시각에 그에 해당되는 주요 장기가 함께 같이 따라 움직이고 작업한다는 뜻이며, 쉽게 말하면 당직을 쓰는 것과 같으며, 침목계를 놓고 보면 유사와 같다고 보면 됩니다. 12지지에서 자는 쥐를 대표하지요. 그렇다면 12가지 띠 중에 큰 소도 있고 긴 뱀도 있는데 무엇 때문에 작은 쥐가 첫 순위일까요? 그것은 자시는 담이 주사하기 때문에 담이 작은 쥐가 그 대표 인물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한마디로 말해서 쥐의 쓸개는 너무나도 작아서 마치 좁쌀 크기만 합니다. 자시가 되면 양기가 발생한다. 위의 문양 속에 한국인의 눈에 익은 태극 음양도 문양이 있지요. 이것은 주역에서 태극 음양도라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음과 양의 순환을 표시하는 것이지요. 자시가 되면 양기가 발생합니다. 보시다시피 뾰족한 부분에서 양기가 갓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폭이 넓지를 않고 뾰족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 나오는 양기라 제일 신선하고 제일 강하다고 인정합니다. 양기가 나오면 담이 충전을 받아 담량이 커집니다. 때문에 담이 작은 쥐도 활발히 움직입니다. 담이 작기로 유명한 쥐도 낮에는 겁이 나서 꼼짝하지 않고 구멍 속에 숨어 있다가 자시가 되면 양기를 받아 마치 충전이나 한 듯이 담이 커지고 든든하여 제 세상인 듯 뛰어나와 온 집안을 휘젓고 활개치며 돌아다니지요. 그뿐만 아니라 이 시각이 되면 범죄율도 증가합니다. 이 시각 쥐만 이렇게 분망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는 또 한 무리의 사람들도 은밀한 작업을 하기 위하여 어슬렁어슬렁 출근을 합니다. 이들도 원래는 담이 작은 사람들이지요. 주인에게 붙들리면 얻어맞아 터질까봐 간담이 두근반하고, 경찰에 잡히면 수갑 차고 깜빵 갈까봐 간담이 서근반합니다. 하지만 자시가 되면 이런 사람들도 담이 커져 과감하게 밖으로 나와서 이루 말 못할 엉큼한 사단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 맞습니다. 밤손님. 이렇게 이 시간에는 양기가 강하기 때문에 밤손님으로 불리우는 도둑놈도 활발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살인사건도 대부분은 역시 자시에 발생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밤의 공포증. 그리고 우리가 어릴 때 한밤중이 되면 약간의 부스락 소리에도 겁이 나고 무서움증이 나지요. 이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예, 이것은 담이 아직 완전히 성숙하고 발달되지 않아서 담이 양기를 많이 받아들이지 못하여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담과 담즙의 기능, 즉 다시 말해서 담낭과 담즙의 기능. 인체 해부학으로 놓고 볼 때 담은 쓸개를 두고 말하지요. 쓸개는 담즙을 저장하는 곳이기에 주머니 낭자를 붙여서 담낭이라고 합니다. 담즙은 지방질을 분해하는 중요한 요소이지요. 만약 담즙이 없으면 우리가 고기를 먹고 나면 분해를 하지 못하여 장내에서는 복통과 설사를 유발하고, 담즙이 장으로 흘러들지 못하면 우리들의 대변 색깔은 하얀 흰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반면에 과다 지방질을 섭취 시 많은 담즙이 흘러나올 때 만약 소장에서 담즙을 제대로 재흡수하지 못하고 대장으로 많은 양의 담즙이 흘러내려간다면 대장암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담즙의 형성. 담즙은 간장에서 약물과 기타 인체에 해로운 독성 물질, 그리고 박테리아로부터 생성된 독소와 필요가 없게 된 노폐물과 담즙산염, 콜레스테롤, 빌리루빈, 지질, 인 등을 담즙에 포함시켜 담도를 통해 십이지장으로 배출시킵니다. 그리고 담즙은 지용성 비타민 A, D, E, K 등과 칼슘, 칼륨, 미네랄인 철, 인 등의 흡수를 촉진하지요. 또한 담즙은 피부 아토피 방지와 인체의 항산화에도 어느 정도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무병장수의 비결, 자시, 즉 담에 대하여 첫 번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자시, 담에 대한 두 번째 부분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병장수하세요. 감사합니다.